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완배 기자님. 오늘 월요 경제학 시간이죠?
네, 그리고 또 내일은 세월호 참사 오 주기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사실 제가 그 월요일은 세월호 참사 오 주기 전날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부탁드립니다라고 말씀을 전혀 안 드렸지만, 아, 또 이렇게 또 우리 이완배 선배님도 그렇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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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어, 잠시 후에 또 만나게 될 정선태 교수님도 그렇고 그냥 뭐 세월호, 세월호 아이템으로 딱 준비를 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네, 이게 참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야기를 잘 못하는 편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하면 너무 아파요. 진짜로요. 네, 아픈데 그렇다고 우리가 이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음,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기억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서로 마음을 다잡아야 하죠.
음, 음.
그래서 아프고 힘든 이야기지만 오늘 월요경제학 시간을 맞아서 재난 자본주의 혹은 쇼크 독트린이라고 불리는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아, 얼핏 이 이야기를 지난번 브리핑에서 짧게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음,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서 좀 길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예.
아, 많은 민주시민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자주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오 년 전 세월호 기억이 내 인생을 바꿨다는 겁니다.
음,
나는 원래 사회운동이나 정치에도 관심이 별로 없는 평범한 소시민이었는데 세월호 사건을 겪으면서 뇌가 완전히 리셋되는 느낌이었다.
음, 음.
그 이후로 나는 투사가 됐다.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말은 거의 백 퍼센트 사실일 겁니다.
음,
실제로 사람의 뇌는 리셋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기존의 경험과 사고가 완전히 뒤집어져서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네.
물론 되기는 되는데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뇌라는 게 학습을 한 자기의 경험이 있는 거고요.
음,
그건 고집이 되기도 하고 신념이 되는 경우도 많아서 리셋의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자주 일어나는 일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언제 뇌가 완전히 리셋이 될까요? 여기에 대한 놀라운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도널드 이웬 카메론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음,
캐나다 정신의학 협회장까지 지낸 유명한 정신과 전문의입니다. 그런데 카메론 박사는 사람의 뇌를 완전히 리셋시킬 수 있다고 믿은 사람입니다. 뇌를 리셋시킨다는 건 지금까지의 삶과 완벽하게 다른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을 만들어낸다는 뜻이죠.
음,
그리고 만약에 이런 능력을 누군가가 가지고 있다면 세상을 지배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 뇌를 다 리셋시킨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사상을 주입하는 게 가능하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음,
카메론 박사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다고 생각했냐면 당시 정신치료 과정에서 많이 사용했던 방식이 뇌의 신경을 외과 치료 방식으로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과 치료라는 건 메스를 대고 살을 자르고 붙이고 이러는 거죠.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사람이 너무 예민하거나 너무 폭력적인 사람이 있다면 당시 정신과 전문의들은 뇌의 특정 신경을 끊어서 치료를 한 겁니다. 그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특정 신경을 끊으면 폭력적인 성향이 사라지는 식이 된다는 겁니다.
어.
근데 문제는 이런 외과 치료 요법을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뇌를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수술에 따라서 사람들이 기억을 상실하거나 퇴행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허. 음.
퇴행이라는 건 뇌가 퇴화를 해서 아기처럼 돼버리는 거죠.
음.
근데 우리는 기억 상실이나 퇴행을 외과 치료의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죠.
음.
하지만 카메론 박사는 이걸 부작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게요.
네.
어, 이 개새끼들은 좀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뭐 이게 필요한 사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카메론 박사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뇌의 퇴행을 뇌의 리셋 과정이라고 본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서른 살 먹은 사람이 뇌의 퇴행을 거쳐서 뇌가 아기 같은 상태가 되면 뇌가 백지가 되는 거죠.
음. 어허.
여기에 완전히 새로운 사상을 주입하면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실로 무시무시한 생각을 한 겁니다.
예. 아이고, 갑자기 <laughs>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네.
아까. <laughs> 예, 아까 말을 잘못, 잘못한 것 같아요.
섬뜩해지죠. <laughs> 네. 예.
<laughs>
어, 그래서 카메론 박사는 뇌의 외과 치료를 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전기 충격 요법을 사용을 합니다.
음.
자기한테 치료를 받으러 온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예.
산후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나 이런 환자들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뇌에 전기 충격을 가해서 인위적으로 기억을 잃게 하고 뇌를 퇴행시키는 실험을 합니다.
예. 음. 아. 이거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어, 인간이라고 말할 수 없는 뭐 살인마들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사람들.
그렇죠. 평범한 사람들을요.
그거 안 되죠.
평, 안 되는 거죠, 당연히.
그거는 안 되죠. 예, 예, 예.
끔찍한 실험입니다.
예, 예.
그리고 중간에 그 진료 일지를 보면 이게 잘 안 돼서 카메론 박사가 상당히 낙담할 때도 있었다는 기-, 기록도 있고요.
음. <laughs>
하지만 끈질긴 노력을 합니다.
예.
전기 충격뿐 아니고 각종 약물을 어마어마하게 동원을 해서 결국 사람의 뇌를 일정 정도 지워버리는 데까지 성공을 합니다.
어.
그리고 뇌가 백지처럼 하얘지면 여기에 새로운 사상을 주입합니다. 예를 들면 우울증 환자한테는 당신은 참 좋은 어머니이자 아내입니다.
음. 음.
사람들은 다 당신과 친해지고 싶어합니다. 이런 녹음 테이프를 반복해서 들려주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 사람은 백지화된 뇌에 새로운 마인드가 심어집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탈바꿈한다는 겁니다.
아, 이거 왠지 또, 그, 그 아까 생각을 잘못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고.
네. 뭐 또 긍정적인 면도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laughs> 예, 예.
<laughs> 복잡한데, 네.
아유, 혼란스럽습니다. 예, 예, 예.
문제는 실험 자체가 좀 무시무시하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죠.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냉전 시대에 그 미국이건 소련이건 그 인간병기, 공포를 모르는 인간병기를 만들어내는 공상과학 영화가 꽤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사람의 뇌를 리셋시켜서 이런 인간 무기를 만들어내는데 이 실험이 천구백오십 년대 카메론 박사에 의해서 실제로 진행이 됐던 겁니다.
아하.
예, 그러면 여기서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저게 가능하다면 미국 군부가 저 실험을 이용하지 않았을까요? 카메론 박사는 캐나다 사람인데요.
음. 그렇죠. 예, 예.
영화에서처럼 완벽하게 공포를 제거한 인간 병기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상대 스파이를 잡았는데 우리 편으로 회유한다거나 할 때 미국 씨아이에이나 에프비아이쯤 되면 뇌를 리셋하는 연구를 충분히 활용하고도 남았을 것이다 라는 상상이 가능합니다.
음. 음.
심지어 카메론 박사의 실험은 천구백오십 년대 진행이 됐는데 이때는 미소의 냉전 경쟁이 극에 달했을 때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상상은 현실이 됩니다.
음.
실제로 카메론 박사의 실험을 미국 씨아이에이가 지원을 합니다.
음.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육십일 년까지요. 예, 이 실험에 씨아이에이가 엄청난 돈을 쏟아붓습니다.
그렇군요. 예.
심지어 카메론 박사는 실제로 열렬한 반공주의자이기도 했습니다.
<laughs> 게다가.
예, 예. 그래서 카메론은 씨아이에이 돈으로 자기 환자들에게 이런 실험을 하는 것이 공산주의로부터 우리를 구하는 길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그렇지. 예.
예. 그리고 씨아이에이는 실제 카메론의 실험 결과를 이용해서 고문을 할 때 상대방에게 자백을 받아내는 교본을 만듭니다. 아마 이 실험이 계속됐다면 미국 씨아이에이는 정말로 온 국민들을 반공주의 투사로 세뇌시킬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곳이니까요.
어, 근데 왜 이 실험이 더 이어가지 못했습니까?
네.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미국의 정보공개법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시민단체에서 정보공개를 요구를 해서 카메론의 이 끔찍한 실험이 그리고 씨아이에이가 이걸 후원했다는 사실이 대중에게 밝혀집니다.
아.
네, 그래서 이 광기가 일단 멈춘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예, 예.
어, 지금까지 드린 이야기는 세계적인 저술가이자 진보적인 사상가인 나오미 클레인이 쓴 책 쇼크 독트린이라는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네.
나오미 클레인은 이천오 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지성 백인에 선정된 진보적 저술가이기도 하고요.
음.
클레인의 책 제목 쇼크 독트린은 신자유주의 정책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자유주의는 일단 사람을 쇼크 상태로 몬다는 겁니다.
어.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의 뇌는 공포와 충격에 의해서 백지 상태로 리셋이 됩니다. 네.
안타깝게도 썩어빠진 수구 종교도 그 메커니즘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계속 그걸 주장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사람들을 백지 상태에서 만든 다음에 자본은 완벽하게 새로운 사상을 뇌에 주입을 합니다. 시장은 좋은 거야.
음.
경쟁은 좋은 거야. 낙수 효과는 좋은 거야.
음.
라는 녹음 테이프를 반복해서 틀어줍니다.
예.
그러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레이건을 지지하고 부시를 지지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실험은 정말 공포스럽죠. 사람의 뇌를 조작한다는 건 상상만 해도 끔찍한 겁니다.
예.
그런데 나오미 클레인의 주장에 따르면 이런 공포스러운 비열함이 사실은 신자유주의의 일상적인 전략이라는 겁니다.
일상적인 전략. 아하.
예, 그리고 신자유주의는 이런 공포, 쇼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심지어 자연재해나 재난 혹은 전쟁을 가장 강력한 무기로 활용을 합니다.
음. 아하.
수십 명이 죽고 다치는 엄청난 재난을 눈앞에서 보면 사람들의 뇌가 리셋이 되거든요. 자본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번개처럼 백지 상태에 빠진 뇌에 자기들의 사상을 주입시킵니다. 그래서 클레인은 신자유주의의 이런 행태를 재난자본주의 혹은 쇼크 독트린 이렇게 부릅니다.
음.
클레인 책에 나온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예.
쇼크 독트린 신봉자들이 보기에 마음껏 그릴 수 있는 백지를 만들어내는 위대한 구원의 순간은 홍수, 전쟁, 테러 공격이 일어날 때다. 우리가 심리적으로 약해지고 육체적으로 갈피를 못 잡는 순간이 오면 이 화가들은 붓을 잡고 자신들이 원하는 세상을 그려나가기 시작한다. 재난자본주의 복합체는 군산복합체보다 활동 반경이 넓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보죠.
예.
이천오 년에 미국 뉴올리언스에서 허리케인 카트리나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입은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당시 미국 언론은 뉴올리언스에 약탈, 강간이 벌어지고 있다면서 극심한 공포를 유포합니다.
예.
그리고 부시 대통령은 이 공포를 배가시키기 위해서 뉴올리언스에 구호 인력이 아니고요.
음.
주방위군을 투입을 합니다.
음.
이미 허리케인이 한번 세게 할퀴고 간 겁니다. 도시는 폐허가 됐어요.
예.
그런데 주방위군이 총을 들고 다니면 사람들은 극심한 쇼크에 시달립니다.
예. 음.
이때 자본은 백지가 된 주민들의 머리에 자기가 꿈꾸는 그림을 그리죠.
음.
야, 여기 빨리 복구해야 돼. 그래야 이 혼란이 끝나. 그런데 어떻게 복구할래? 복구하려면 돈이 드는데 음. 자본에 있는 걸 다 팔아.
음.
자본이 구해줄 거야. 라고 반복적으로 테이프를 틉니다.
아.
그럼 사람들은 공포의 백지 상태에서 복구를 해야 되겠다는 공포감 때문에 이걸 덥석 받아들입니다. 카트리나 복구단에서 가장 활발히 활동한 단체가 미국 부동산 업계 거물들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심지, 심지어 당시 부통령이 딕 체니라는 꼴통 정치인이었는데 체니가 부통령이 되기 바로 직전에 할리버튼이라는 회사의 회장이었습니다.
아. 네네. 예, 예.
그러다 부통령이 되거든요.
음.
그런데 이 허리케인 이후에 할리버튼의 계열사가 뉴올리언스에서 수백만 달러의 재건 공사를 따내기도 합니다.
음.
그 부통령과 끈끈한 관계가 있던 회사가 이런 공사를 따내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이해충돌 회피 노력을, 응?
그렇죠. 예.
하지 않는다.
전혀 하지 않은 거죠. 뭐 손혜원 의원이 부통령이었으면 죽었죠.
네.
그런데 이게 그때는 되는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재난이 사람들의 머리를 하얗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음. 예, 예, 예.
그리고 자본은 그 백지 위에 이런 일을 설계를 하죠.
음.
더 놀라운 건 이 재난 이후에요.
음.
뉴올리언스의 공립학교가 싹 사라져버립니다.
아, 그래요?
학교가 다 폐, 예, 학교가 다 폐허가 됐을 것 아닙니까?
허허, 참, 이거 와.
예, 그럼 그 폐허가 된 자리에 사립학교가 대거 들어섰습니다.
음.
그래서 미국에는 신자유주의를 칭송하는 미국 기업연구소라는 곳이 있는데 이 사태를 보고 이렇게 얘기, 이야기를 합니다.
네.
와, 우리가 자유주의자들이 루이지애나 주에서 몇 년 동안이나 공교육을 무너뜨리고 사립학교의 세를 확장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카트리나가 그걸 하루 만에 해버렸다. 이렇게 감격을 했다고 합니다. 네. 에, 지금 말씀드리는 예는 제가 한번 짧게 소개한 기억이 있는데요.
예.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인도네시아에 엄청난 쓰나미가 발생을 했죠.
예.
이십이만 명 희생자가 생겼습니다.
예.
이때 아시아개발은행이 쓰나미로 이백만 명이 빈곤에 빠질 것이다 라면서 공포를 조장을 하고요.
음.
이러면 사람들의 뇌는 쇼크 때문에 백지 상태가 됩니다.
음.
신자유주의는 이 백지 위에 그림을 그리죠.
네.
재건 투자에 자본이 적극적으로 나서야만 지역경제가 회복된다 라는 테이프를 반복적으로 틀어댑니다.
예.
그 결과 아름다운 스리랑카 해변에서 살던 어민들은 전부 고향에서 쫓겨나고요.
아, 그랬어요.
그 땅은 네, 세계적인 리조트 회사의 손에 넘어갑니다.
하하, 참, 이거
에, 제가 이제 무슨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면 수많은 사상가들과 철학자들 그리고 행동경제학자들이 주장하는 공통점은 우리는 늘 정신줄을 꽉 잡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 음. 예.
자본주의에서 잠시 동안이라도 정신줄을 놓으면 자본은 번개처럼 거기에 파고들어서 예, 자기들의 세상을 건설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평범한 사람이 자본의 노예가 되기도 하고 악마가 되기도 하는 거죠.
음.
재난은 벌어지지 말아야 되고요. 우리는 그걸 예방해야 됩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재난이 벌어졌다면요.
음.
이때 우리는 정말로 정신줄을 꽉 잡아야 됩니다.
아.
재난의 쇼크로 뇌가 백지 상태가 되면 자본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반대의 예도 있습니다. 재난이 모든 사회의 신자유주의적인 재앙만을 가져오는 건 아닙니다.
음.
클레인이 드는 대표적인 예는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의 대공황입니다. 대공황은 그야말로 전 세계 민중들의 머릿속을 새하얗게 만든 엄청난 쇼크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 시기에는 놀랍게도 더 평등하고 더 민주적인 세상을 꿈꿨던 사상의 도전이 되게 풍성했던 시기였습니다.
음.
민중들이 정신줄을 꽉 잡고 있었던 겁니다.
예.
그래서 미국은 대공황이라는 재난을 너무 멋지게 극복을 하죠.
음.
그 전까지 미국 자본주의는 노동자들을 악랄하게 착취했던 폐악적인 자본주의였는데 이게 백지로 싹 돌아가 버립니다.
음. 예, 예. 음.
그리고 루스벨트 대통령을 앞세운 미국은 그 백지 위에 복지국가라는 완전히 새로운 그림을 그려나갑니다.
음.
최저임금제도 등등등 미국이 가지고 있는 현행 복지제도의 기반이 이때 다 마련이 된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설계 덕에 미국은 베트남 전쟁에서 참패한 그 새로운 쇼크가 오기 전까지 삼십 년 동안 미국 역사상 가장 풍요롭고 가장 평등했던 이른바 대번영의 시기라는 걸 만들어냅니다.
음. 어.
예, 이때 미국 경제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았을 때였습니다.
음.
유럽도 이 대공황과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여파로 기존에 악랄했던 착취자본주의에 대한 생각이 백지로 싹 돌아갑니다.
음.
유럽 국가들이 앞다퉈서 시장 만능주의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탄탄한 복지 시스템을 도입을 하죠. 이게 바로 유럽 경제의 눈부신 성장을 가져왔던 이른바 영광의 삼십 년이라는 겁니다.
예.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재난이 안 벌어지는 게 제일 좋지만 벌어졌다면 재난 이후에 어떤 세상이 만들어지느냐는 전적으로 우리들의 힘에 달려 있습니다.
예. 음. 음.
재난을 돈벌이에 이용하고자 하는 자본의 힘이 강하면 세상은 쇼크 독트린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평등하고 민주적인 세상을 건설하고자 하는 민중들의 진보의식이 강하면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갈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음.
저는 제가 지금 이 시기를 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음.
우리가 오 년 전에 세월호 참사라는 그 떠올리기조차 힘겨운 대참사를 경험했지만 우리는 그 재난의 극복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방식으로 풀어낸 민족입니다.
음. 음.
자본의 침투나 신자유주의의 발호가 아니라 촛불혁명이라는 새롭고 위대한 길을 우리는 선택을 한 거죠.
아이, 글쎄 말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길을 우리가 선택했기 때문에 이번에 강원도에서 난 초대형 산불도 시장이 아니라 공공의 힘으로 훌륭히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을 찾은 겁니다.
음. 음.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대통령이 박근혜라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끔찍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촛불로 이걸 극복 못했다고 생각하면 박근혜가 강원도에 산불 났는데 아니 소방차도 있는데 산불 끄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음.
뭐 이딴 헛소리 하는 걸 들으면서 복장이 터져야 되는 겁니다.
아니, 불이 보이는데 왜 대피를 안 합니까?
왜 못 끕니까? <laughs> 이러는 거죠. 네.
예.
환장하는 거죠. 온 국민들이요.
음. 음.
끔찍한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재난을 극복하고 새로운 세상을 건설하는 일은 제발 부디 시장이나 자본이 아니라 공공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음. 음, 맞습니다.
예, 재난이 돈벌이의 대상이 되지 않고 보다 평등하고 보다 안전한 세상을 향한 리셋의 계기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세월호 오주기를 맞아서요.
예, 예.
진심으로 세상을 떠난 그분들께 다시 한번 기성세대의 한 명으로서 고개 숙여 사죄를 드립니다. 음. 여러분들을 지키지 못한 건 우리의 책임입니다. 이건 정말로 죄송하고 또 죄송합니다.
예.
그런데 앞으로는 잘하겠습니다. 소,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는 비난을 피할 길은 조금도 없죠.
음.
하지만 살아남은 사람으로서 앞으로 이 사회가 공공의 힘을 바탕으로 더 안전하고 더 평등한 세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부디 먼 곳에서나마 새로운 대한민국의 건설을 따뜻한 눈으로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 정도로 오늘 쇼크 독트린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예. 뭐 박근혜 때는 워낙 뭐 지도자가 미련하고 뭐 아둔해서 이거 뭐 자본이 이런 위기를 어, 자신들의 자본 금력을 확대하는 기회로 삼지 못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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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엠비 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다.
어, 위험했죠.
아, 그러면
정말로 자본과 악랄하게 결착했던 정권이었으니까요.
음, 네.
상당히 위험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때는 엠비 때는 뭐, 어, 이게 뭐 진짜 이런 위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더 자, 어, 이 부당하고 불의한 자본들이 에, 세를 확대해가는 그런 계기로 삼았을 것이다.
네. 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맞습니다.
예.
네.
아, 저는 사실 세월호 참사가 엠비와 무관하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얘기하고 싶어요.
네, 네.
왜냐하면 엠비 때 들어온 배 아닙니까?
네. 막 그렇습니다.
낡은 배인데 뭐 증축도 하고 말이죠.
네.
이런 배를 그 들여올 수 있게 한 때가 엠비 때였는데, 엠비 때 이런 배가 들어오지 않았다면은 이 사람들이 타는 또 중고등학생들이 수학여행으로 오가는 이런 고물을 갖다 쓸 수 없다라는 인식이 있었다면은 엠비 아닌 다른 사람이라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을 텐데.
네. 맞습니다. 네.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예. 심지어 엠비는 집권하자마자 공공, 안전 이따위 가치들을 다 박살을 내고 모든 것을 시장에 맡기는 정책을 펼친 사람이기 때문에 이명박 박근혜 이십 년의 기간의 책임은 그 둘의 온전한 공동 책임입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정말로 맡아서는 안 될 두 악마들이 대한민국의 이 소중한 생명들을 저 세상으로 먼저 떠나보내게 한 거죠.
음, 네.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정말로 좋은 세상을 만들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천십육 년에 짜여진 의회 구조 아닙니까? 이 의회 구조로는 어, 이건 뭐 저기 사실은 진상규명조차 아, 뭐, 어, 공공이 자본을 압도하는 나라는 고사하고 진상규명조차 쉽지 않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이런 점을 또 분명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네. 내년 총선이 그래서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예, 예.
정말. 네.
알겠습니다. 자, 이완배 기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